A가 줘야겠네.
B에서 놀다가 A로 가야겠네. 아니, 너무, 너무, 아, 저 베스트님은 한 삼십 퍼센트 되던데.
뭐가 승률?
예.
야, 승률은 어차피 뭐.
어.
아니, 삼십 퍼센트는 아니에요.
<laughs>
아, 승률을 떠나서 어느 정도 저기 그 rating을 빨간색을 넘어가야 가야 되는데 전부 다 빨가더라, 시뻘가더라. <laughs> 자, 하다 보면 늘겠지 뭐.
그렇죠. 그렇다고 얘기해주고 싶어도 이제 안 바뀌더라고, 사람들이.
아, 이제 그런 사람들은 자기 이제 그 고집이 좀 있는 거지.
싫어만 하고.
좀 잘한 사람이 말을 해주면 좀 새겨듣고 자기 플레이에 좀 생각을 해보고 전환점을 둬가지고 하면은 잘 새겨 안 들으려는 건 거지.
막, 레이더 쓰고 막 머리 디미는구나.
이, 아, 저 모두기 십이 킬로그램 에이도 키고 지금 쫓아낸 거야 지금?
왜 아무도 안 때리지?
나도 섭에 가려갖고 못 때렸.
다들 자리를 안 잡았나 보네. 난 지금 이걸 지금 자리 잡기 전까지는 못 사줘. 어씨, 탐사 좋다.
여기 못 먹겠네, B는. 심하, 심하, 타.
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그냥 뒤에 꽁다리로 살짝 걸쳐놔.
네.
못 먹게라도 점수만 안 올라가도 막는 거지. 어, 심화 간다 그쪽으로. 오씨.
응? 꽝거로 옆구리인데. 자, 꺾지 마. 아이씨.
타네. 타.
어, 야마똥. 어, 여기 뭐 이렇게 많아?
야마토 멋진데? 계속 들어오네.
아, 어뢰 죽인다. 누구 어뢰냐, 저거. 어, 안 맞겠다, 근데.
그러게요.
뭐 내가 여기서 오래 썼더니 옆방까지 간 거야?
<laughs>
조심해라. 거기 구축 두 마리나 있어. 뭐야, 양아타 안 죽었어?
예. 이쪽이 화력이 없어서
실수인가?
뭔가 떨어지네. 화재 같아, 화재. 제 거 아니고.
아, 뭐야.
아, 그것도 아니야.
씨.
죽어. 어, 뭐야, 안 죽었어, 씨. 도탄 났어.
도탄 났어?
어.
아, 저 맥시마
예.
십구 일 날 전주 간다.
예, 형님, 그때 봬요.
어, 아니, 그때 일 때문에 전주가.
<laughs>
아니, 그니까, 보자고.
대여 그랬더니 일 때문에 만나기 싫다 이거지.
형,
아, 보기 싫대.
아, 안 본다고?
형, 형 그날 바쁘다고 했어야지.
보기 싫다잖아. 아이, 니 눈치챘어야지.
형 그날 바쁜데 이렇게 했어야지. 아,
예, 눈치챘어야지. 아이,
시간이 저녁 때, 저녁 때나 될 것 같아.
맥심 좀 이따 또.
그, 농진청,
예, 예.
거기 국립농업과학원? 거기에서 연락이 왔더라고.
그 자랑만 하시네.
형님, 근데 십구 일 날 그거 한다고 안 했어요?
아, 이십 일 날 그건데, 행사인데,
어.
이십 일은 토요일이고. 그래서,
그러니까 십구, 이십, 이십일 쭉 전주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러겠지.
어. 뭐 시간 많네요.
그러니까, 하여간, 근데 웃긴 것이 나는 또, 저 마일레 형님이 여기 농진청에 근무하잖아.
예.
아,
어. 그래갖고 물어보니까 다른 과 과장이라고 그러더라고. 나한테 연락 온 사람.
아, 그래요? 겸사겸사 만나면 되겠네.
어, 마일, 마일레 형님이 전화번호 알려줘갖고 가서 전화하기로 했어.
아, 그분 아직도 게임 하세요? 한 번도 못 봐가지고.
하시잖아.
야, 꾸준하게 하셔.
<laughs> 계속 엄- 엄청 열심히 하셔.
어, 꾸준하게 하셔, 꾸준하게.
매일매일 하시던데.
호스트 게놈 다부처 유전체 사업단?
뭐요?
이름도, 이름도 힘들다.
형님 좀, 좀 도와줘요. 뭐 하는 거 거기서 빡쳐가지고.
누구다? 야, 나 존나 열심히 하고 있구만. 날 또 왜 구박하냐, 너.
야, 스타 네 판.
아, 형님 구박하는 재미로 제가 하잖아요.
야, 나루야. 스타가 사연패 해야 된대잖아.
아, 연승해서 그런가?
어, 그래서 상자가 안 나오잖아.
네가 맥심이의 그 착한 마음을 몰라주는구나.
야, 이씨. 구축 뭐해? 이씨. 어뢰 계속 와서 앞으로 가덜 해.
뭐라 그래요?
구축이 어뢰를 이게 좀 봐주고.
형이 안 도와주니까 제가 앞에 나갈 수가 없잖아요. 볼티모어를 한번 때려줬어. 기어링을 한번 때려줬어.
<laughs>
야, 이거 어쩌다 또 이렇게 됐냐.
야, 뒤로 빼라, 뒤로 빼.
어, 버티기만 해.
뭐잉?
우리가 이제 글로 지원 갈게.
예.
아, 아파. 뻥거려. 씨. 어, 심아. 아까 저 새끼가 계속 나한테 어뢰를, 어, 뭐야, 이거 기어링도 있었어. 죽어. 아, 기어링 안 죽었다.
아, 저게 안 죽었어?
아, 야, 나 침수다, 이거. 죽었다.
피도 많구만 뭐가 힘들다고.
어, 나이스.
침수라고, 침수.
요, 샤를마르탱이 모스크바 따버렸나?
어, 침수 장난 아니.
아, 어려 아깝게 심한테 썼네.
캐나다 기어 나와라.
죽었다. 에이.
그러니까 딜만 하지 말고 저를 도와주셨어야지.
어떻게 도와줘, 너를.
볼티모어 잡아주고, 기어링 한번 쏴주고.
기어링 싸줬고, 볼티모어도 내 딸피 만들어놔.
다, 다, 저, 여기까지 도망와서 쐈잖아요.
<laughs> 야, 그럼 삼십 초에 한 번씩 쏘는데 어떻게 해주라고.
아직 멀었구만, 아직. 그러니까 십랭인 거예요.
<laughs>
야, 팩트 폭격을 해버리냐.
아, 충격적이다.
야,
아, 나루야.
나온다.
아,
아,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야, 맥심이 보기보다 소심해. 또 나간다.
아이, 뭐.
나루야.
아니, 야, 내가 계속 앞으로 나가려고 하면 어리 날라오고, 나가려고 하면 나가냐.
저봐. 저러다 이제 나간다. 오늘 그만한다고.
아, 이제 저도 그만하려고요, 이제. 그만 갈구려고.
<laughs> 먼저 도망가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한다는 거죠.
같이 못, 같이 못 오겠어?
갈구는 걸.
맥심이 소심하다니까. 상처, 상처받아.
아니에요. 얼마나 굳센데요, 형.
조카, 씨발, 존나 소심해.
<laughs> 미치겠다.
아, 웃자고 한 얘기예요, 형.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나 때문에 빵 터졌네.
아무튼 이기겠구만, 그래도.
야, 어? 탱크가 그래도, 어? 이전 철갑이 얼마나 무서운데. 껍질을 존나 땡겨.
이 사람들 어뢰 피하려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맞아. 맞아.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아, 이제 귀찮네. 폰 놓고 싸야지.
좀 죽어라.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화재 발생. 해결했습니다.
와, 저 어뢰 봐. 뭐 가두리야, <laughs> 치마에 하루구모에 우. 야, 아마기 봐라. 걸레 돼버렸다. 아, 이번 판 하나도 못 주워 먹네.
아이오아를 한 방에 보내야겠다. 아, 그만 도망가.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 저 심화도 이제 마지막 도박을 하는구나.
우리 심한 어뢰 죽겠네. 병신, 아유, 씨.
저 얘기하는 줄 알았네. 어, 깜짝이야.
어뢰 오는 거 뻔히 보면 속도를 왜 안 줄일까? 속도 조금만 줄였어도 그냥 다 피하는 건데.
야, 이 하나 아까부터 계속 도둑질이네. 고맙게.
안 돼! 피 다 빼놨구만.
아, 씨, 빨리 먹었다. 나 빠져서 못 먹었네.
음흠.